안녕하세요. 이장림 부동산티비 공인중개사 이장림입니다. 상속주택 매도로 비과세 받는 특수사례. 일반적으로 사망으로 인한 상속주택이 생겨 기존주택과 이주택이 된 경우는 상속주택이 아닌 기존주택을 매도하면 비과세가 되는데, 이번 시간에는 상속받은 주택을 매도했을 때 양도세 비과세 받는 특수한 경우에 대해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속으로 인한 일 세대 이 주택 양도세 비과세. 두 번째, 상속주택 매도로 비과세 받는 특수사례. 이런 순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독 누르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상속으로 인한 이 주택 양도세 비과세. 우리가 살아가면서 상속 문제는 한 번씩 다 겪게 됩니다. 특히 부모에게 물려받는 재산 중에서 주택이 차지하는 비중이 높기에 세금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데, 이번 강의는 끝까지 시청했다 숙지해두면 언젠가는 유용하게 쓰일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경우 기존주택 플러스 상속주택, 기존주택 매도 시 양도세 비과세. 상속으로 인한 양도세 비과세의 일반적인 경우는 기존의 주택이 있는 가운데 상속으로 이 주택이 된 경우 상속주택이 아닌 기존주택을 매도 시 양도세가 비과세됩니다. 이 내용은 지난번 영상에서도 강의를 드렸던 부분입니다. 특수한 경우 상속주택 매도 시 양도세 비과세, 그리고 특수한 경우 기존주택이 아닌 물려받은 상속주택을 매도 시 양도세 비과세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먼저 상속으로 인한 일 세대 이 주택 비과세입니다. 기존의 주택이 한 채 있는 가운데 상속으로 인하여 이 주택이 된 경우는 물려받은 상속주택이 아닌 기존의 주택을 매도하면 양도세 비과세를 받습니다. 아래 조건만 갖추면 됩니다. 첫 번째, 기존 주택이 비과세 요건을 갖출 것. 당연히 매도하는 기존 주택이 이 년 보유 또는 이 년 거주의 비과세 요건을 갖추어야 합니다. 두 번째, 매도가가 구억 이하일 것. 기존 주택의 매도가가 구억 이하일 때 적용이 됩니다. 세 번째, 기간은 관계없음. 다른 일시적 이 주택 양도세 비과세와는 달리 이 년 또는 삼 년 등의 기간의 조건이 없기에 언제든 매도해도 됩니다. 기존의 주택이 한, 주택이 한 채 있는 가운데 상속으로 인하여 이 주택이 된 경우는 물려받은 상속주택이 아닌 기존의 주택을 매도하면 양도세 비과세를 받는데, 이게 상속으로 인한 양도세 비과세의 일반적인 경우입니다. 이번에는 상속주택 매도로 비과세 받는 특수사례입니다. 기존의 주택이 아닌 물려받은 상속주택을 매도하면서 양도세 비과세를 받는 특별한 케이스입니다. 기존의 주택이 있는 가운데 상속주택을 물려받은 경우 아래 조건을 충족 시 상속주택 매도 시 양도세 비과세가 됩니다. 아래 조건을 한번 보겠습니다. 상속 개시 후 육 개월 이내 매매할 것, 매매 계약일 기준, 상속주택이 비과세 요건을 갖출 필요는 없음. 좀 헷갈릴 수 있으니 사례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례를 보겠습니다. 상속 개시일 즉 사망일이 이천십구 년 유월 일일입니다. 그로부터 육 개월 내 즉 이천십구 년 십일월 삼십일까지가 비과세 기간이 됩니다. 이 기간 동안 상속주택을 매도하면 양도세 비과세가 됩니다. 아래 박스를 보겠습니다. 상속 개시일, 사망일 육 개월 내 매도 시 매매가를 상속취득가액으로 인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상속받은 주택을 상속 개시일 후 육 개월 이내에 매도할 경우는 매매가액이 상속받은 주택의 취득가액으로 인정이 됩니다. 즉 취득가액이 양도가액, 즉 매도가액이 되어 양도차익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양도세 비과세가 아니라 양도차익이 없기에 내야 할 양도세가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하는 상속주택이든 기존의 주택이든 비과세 요건을 갖출 필요도 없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기존 주택이 있는 가운데 상속주택을 물려받은 경우 기존 주택이 아닌 상속주택을 매도해도 양도세 비과세가 되는데 반드시 상속 개시일 즉 사망일 후 육 개월 내에 매도를 해야 합니다. 아래 박스를 보면 매매 계약일 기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잔금일 기준이 아니고 계약일 기준입니다. 육 개월 내 매매 계약을 하고 거래 신고를 하며 매매가액이 상속취득가액으로 인정이 되어 양도차익이 없기에 내야 할 양도세가 없습니다. 따라서 매도하는 상속주택이 양도세 비과세 요건을 갖출 필요도 없습니다. 상속주택을 물려받은 경우 대부분은 기존에 살던 자기 집은 그대로 두고 살면서 상속받은 주택을 처분하고 싶어합니다. 그런데 반드시 기존 주택을 팔아야 양도세 비과세를 받는 것으로만 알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물려받은 상속주택을 팔아도 양도세를 내지 않는 케이스가 있으니 반드시 숙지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상속주택 매도로 양도세 비과세 받는 특수 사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보신 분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이장림 부동산티비의 공인중개사 이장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